원주천 공사 현장 발견했어요. 일요일이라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 눈도 내리고 비도 내리고 해서 돌들이 아주 잘 보여서 잽싸게 왔는데요. 왔으니 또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 인연돌들이, 인연 수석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영상에 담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기 한 점 발견했어요. 먹그림이 아주 끝내주게 설석인데 동물 같기도 하고 갈고리 모양 같기도 하고 뒤쪽은 없네. 한 뼘 정도 크기인데 정말 멋지다. 무섭네, 무서워. 토종석도 보여요. 요것도 좋아 보인다. 반토막 났어요. 월석이 돼가고 있는 중. 여기 진짜 멋진 돌. 요거 보세요. 이야, 멋지다. 그림이 변화도 보이고 정말 좋다. 대형 돌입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돌 속에서 또 한 점 발견했어요. 주말도 좋고 하얗게 눈이 살포시 내렸네. 한 뼘 정도 크기입니다. 어우야, 요거 보세요. 까맣게 먹물 그림, 꽃무늬, 꽃 모양을 아주 예쁘게 그렸습니다. 한 뼘 정도 크기인데 뒤쪽은 없는데 그림 하나 멋지다. 먹물 제대로 풀었습니다. 나뭇잎처럼 꽃무늬처럼 예쁘게 잘 그려놨네.
옹이가 잘 찍어 가도록 할게요. 물속에서 한 점 건졌는데 이것도 보세요. 수마 좋고 개임도 좋습니다. 딱 아담한 사이즈. 감상하십시오. 잘 삭았어요. 보석처럼 잘 삭았네. 야, 요것도 산경이 참 멋지게 들었네. 수마가 좀 떨어지지 그림은 잘 그려놨네. 여기 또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다녀가셔서 솔직히 되는 것은 없습니다. 아우, 야, 요거 예쁘다. 밑에 쪽이 파손이 됐어요. 깨져 있어요. 이렇게 수반에 이런 식으로 심어놓고 보십시오. 요것도 안 돼. 안 돼, 안 돼. 물속에서 한 점 또 건졌어요. 어우야, 요거 예쁘다. 무늬가 아주 설산이 멋지게 들었습니다. 음각 조각이 돼 있어요. 음각인데 수막이 좋고 상부 쪽이 파손 깨져 있습니다. 요것도 괜찮네. 아, 요것도 산경이 참 멋지게 들었네. 수마가 좀 떨어지지 그림은 잘 그려놨네. 여기 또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다녀가셔서 솔직히 되는 것은 없습니다. 아우, 야, 요거 예쁘다. 밑에 쪽이 파손이 됐어요. 깨져 있어요. 이렇게 수반에 이런 식으로 심어놓고 보십시오.
이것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생기면 안 됩니다. 물속에서 한 점 또 건졌어요. 어우야, 요거 예쁘다. 무늬가 아주 설산이 멋지게 들었습니다. 음각 조각이 돼 있어요. 음각인데 수막이 좋고 상부 쪽이 파손 깨져 있습니다. 요것도 괜찮네. 괜찮아요. 오늘 본 거 중엔 제일 이쁘네. 주먹보다 조금 더 큽니다. 가위뼘 한 뼘 정도. 요것도 살짝 매력은 있어요. 산모양, 눈 덮인 산모양. 정상 쪽에 녹아서 갈색이 드러나 있고요. 황금색이. 밑으로 내려올수록 아직 철이 많이 깔려 있네. 한 뼘 정도 크기. 아, 요것도 볼수록 매력 있네. 보세요. 뒤쪽도 예쁘다. 또 여기서 작은 등대산도 있고 그림돌인데 석질은 살짝 떨어집니다. 토종석이지만 많이 떨어지는 수석이에요. 가위뼘 한 뼘 정도 되는 수석. 아, 요것도 예쁘네. 작은 소품. 요것도 예쁘고. 아, 눈 속에서 잠자고 있는 수석 발견. 예쁘지 않나요? 얼어붙었어. 꽁꽁 얼었는데 산경이 아주 멋지게 들었습니다. 감상하십시오.
오늘 본 거 중에 가장 괜찮은 돌이에요. 석질도 좋고요. 그렇지만은 지역 토종석인데 남한강 돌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는 석질입니다. 그래도 그림이 온갖 그림이 다 들어있어요. 색깔별로 들어있습니다. 30 정도 되는 돌인데 감상하십시오. 수반에 두고 보시기에는 무난한 돌이에요. 그래도 아직 좀 더 굴러야 됩니다. 수마가 좀 앞면은 좋은데 옆면이 좀 더 굴러야 하는 돌이에요. 거칠어요. 이것도 될 듯 될 듯 안 되네. 이렇게 놓고 수반에 심어 놓으면 되는데 전체를 다 보이면 작품 베렸어요. 한 점, 대작 한 점 발견했어요. 거의 40 정도 크기인데 이렇게 입석을 세워놓고 보십시오. 설산경입니다. 아주 예쁘게 갈색에 하얀 눈이 살포시 내려앉아 있습니다. 수마도 좋고요. 뒤집어 볼게요. 아, 포크레인이 건드렸네. 건드렸어. 감상하십시오. 피부가 예술이에요. 멋진 피부를 가졌네.
오늘 요거 현장에서 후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입석으로 보여지는 원주 설석입니다. 조각이, 갈색 조각이 아주 예쁘게 당초 문양에 잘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하얀 눈도 내려 있고요. 수마 또한 잘 됐는데 살짝 마음에 안 드는 곳이 상부 쪽이 좀 그렇습니다. 뾰족하게 돌출이 되어 있었어야 되는데 잘록하게 잘려 있어요. 이렇게 수반에 심어놓고 보시면 됩니다. 파손 없이 깔끔합니다. 원주천 설석 볼 수 있는 시간도 그리 많지 않아서 올려드리는.